저는요, 십육 대 팔 간헐적 단식합니다.
응. 어?
음.
아니, 이 대 팔 가르마는 들어봤어도 십육 대 팔 간헐적 단식이라니요, 형님?
네. 아, 못 들어봤어?
이게 뭐야?
십육 대 팔?
네, 뭐예요?
그러니까 열여섯 시간을 굶고
어?
음.
여덟 시간 먹고.
오, 어, 성민 씨
여덟 시간.
네.
찌찌뽕.
와, 누나도요?
왜요?
아, 저, 저 진짜 이 다이어트 효과 진짜 많이 봤거든요.
아, 진짜?
십육 대 팔 간헐적 단식. 어, 제가 했던 다이어트 중에 최고였어요.
응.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게
네, 바로 효과 있어요. 음.
응.
열여섯 시간 굶을 때 사실 조금 힘들어.
어.
스트레스도 받고.
음.
하지만 여덟 시간은 마음껏 먹어도 된다니까 사실 그 여덟 시간만큼 스트레스가 덜해요.
어.
그러니까 다이어트 중에 최고인 것 같아.
그러니까.
어, 그럼 이게 일
음.
진짜? 어, 어.
등이네.
어, 성민 씨와 지애 씨처럼 간헐적 단식을 하시는 분들이 한때 정말 많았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과연 건강에 나쁜 영향을 주는 건 아닌지 천사백십일 명을 대상으로 매일 부작용을 기록해봤는데요.
응.
이런 부작용이 조사됐습니다.
있어요, 부작용이?
네?
간헐적 단식 부작용 일 위 수면 장애.
와.
아니, 나는
아,
와.
배고파서 잠이 안 와가지고 힘들었는데.
어.
이게 부작용이
아, 진짜 그게 있었구나.
아, 그러네.
맞았네.
잠이 안 왔네.
그러네. 자, 이 위 볼까요?
응.
피로. 그렇지.
피로.
그러니까 난 이거는 운동을 많이 하니까 필요한 줄
수면 장애가 있으니까 피로가 생기죠.
어.
알았는데 그게 또 아니었나 봐.
어.
자, 삼 위 입마름.
어.
사 위 허리 통증.
아유. 와, 뭐야?
오 위 허기. 공동 육 위입니다. 구취와 두통.
오.
와.
아니, 근데
와.
어.
두통이랑 구취도 간헐적 단식 부작용이라고요?
네, 우리 몸은 여섯 시간 이상 음식을 먹지 못하면 혈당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어머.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뇌는 이 부족한 혈당을 공급하기 위해서 뇌혈관을 수축하게 되는데요. 음. 이 뇌혈관을 수축하고 이완하는 과정에서 두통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또 음식량이 줄어들게 되면 아무래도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피로를 쉽게 느끼게 되고요.
그렇구나. 음.
또 음식을 섭취하지 않고 수분을 배출하기만 하게 되니까 탈수로 인해서 입마름이 생기고 구취도 만들어낼 수 있죠.
아, 그렇구나.
아, 그래서 내가 구취가 심하구나.
아.
<laughs>
아우 씨.
응.
아우, 지독해.
이 간헐적 단식 기간이 길어지면요, 필수적인 영양분 보충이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영양실조까지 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최근에도 발표됐습니다.
그럼 안 돼. 어우.
오. 아니, 최근에 간헐적 단식이 시작했는데 그런 <laughs> 연구가 최근에 발표됐다고요?
음.
어, 진짜 너무
어.
무슨 경우야?
어이없어가지고, 그죠?
그러네. 아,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예전에는요, 사실은 똑같이 먹어도 운동하면 금방 살이 빠졌었거든요.
네.
맞아.
근데 요즘은 운동량을 막 늘렸는데도 그대로 먹으면 살이 안 빠져요.
아.
그렇다고 막 관절 아픈데 막 운동 시간을 계속 늘릴 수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아, 문제다, 이거.
이렇게 나이가 들면 에너지 대사량이 줄어들게 되니까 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조금만 쓰고 몸에는 많이 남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오늘은 앞서서 중강도 운동으로 허리둘레를 이 인치 줄이는 법을 배웠다면
네.
음.
이 강에서는 잘 먹으면서 허리둘레 이 인치를 더 줄이는 처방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와, 야, 잘 먹으면서 허리둘레 인치?
오, 너무 좋다. 궁금해요. 어.
이거
음.
야,
우리가 원하던 거잖아요.
아, 원하는 거죠.
이거 모두가 바라는 거야.
빨리 알려주세요.
모두가 바라는 거.
원합니다.
빨리요.
네.
네. <laughs> 자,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한 실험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비커에 담긴 이 코인 티슈를 우리 몸속의 지방세포라고 가정해 볼게요. 음. 이 푸른 용액 오백 밀리리터를 사십 대 이하 몸 상태라고 가정하고 제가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네.
네. 어, 반응이 없네요.
어?
음? 변화가 없는데요?
코인 티슈가 왜 반응이 없지?
뭐지?
자, 이 코인 티슈에 아무런 변화가 없죠.
예.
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붉은 용액을요, 사십 대를 넘긴 중장년층의 몸 상태라고 가정하고 똑같이 이 코인 비커에 부어보겠습니다.
네.
네.
저,
음, 뭐야, 뭐야.
오,
오, 부풀어 오른다.
부풀었어. 어.
계속 부풀어 오르고 있어요.
아, 먹자마자 바로 부풀었네요.
사십 대는 부풀었어.
이 양은요, 푸른 용액의 절반, 이백오십 리터만 제가 부었거든요.
네. 근데 부풀었어요.
음.
어.
네, 맞습니다.
음.
이 젊어서는 음식을 섭취해도 에너지 소모가 커서 지방세포에 큰 변화가 없습니다.
네.
네네네.
하지만 사십 대를 넘어서면 음식 섭취량을 이것처럼 절반만 먹어도 그 대사가 떨어져서 지방세포의 크기가 커지게 됩니다.
아이고, 어떡해.
아, 아유, 진짜.
그렇구나. 그러니까 먹는 양을 반으로 줄여도 살도 안 빠지고 오히려 더 찌는 거네요.
응. 네. 음.
네, 맞습니다.
어쩐지.
하지만요, 이 붉은 용액에 이것을 넣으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오.
어?
이것?
이것?
어, 뭐예요?
이거?
제가 이것을 한번 뜯어서 넣어볼게요.
네.
네.
뭐지?
뭐지, 진짜?
마법의 가루다.
헉, 음.
흰색, 백색 가루네.
흰색 가루?
어떻게 달라질까요?
이제는 이 용액을 코인 티슈에 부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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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될까?
그대로일지 아니면 부풀지.
어? 어떻게 될까?
그대로일지 아니면 부풀지.
어? 어?
어?
어?
그대로야.
그대로
와!
와, 변함이 없어요.
있어요!
아니, 뭘 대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어.
지금 어떻게 하신 거예요?
거기다가?
짜잔! <laughs>
똑같은 티슈인데.
그러니까.
우와.
박사님, 거기 뭘 넣으신 거죠?
음. 음.
음.
사십 대 이상 에너지 대사가 떨어져서 아무리 운동해도 살이 안 빠진다는 분들,
네.
아, 저요.
저요.
저도요.
어?
구해주세요.
<laughs>
저도요.
<laughs>
살려주세요.
그럼 저도요.
삼시세끼를 먹어도 원푸드 다이어트를 하지 않아도 지방세포가 커지지 않게 꽉 붙잡아주는 이것, 바로
네.
뭐지?
오, 뭐예요?
하얀색 가루가?
뭐야?
체지방 다이어트 유산균 비엔알 십칠입니다.
이야! 어쩐지.